안녕하세요. 오늘도 열왕기하 말씀으로 우리 하나님 음성 듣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열왕기하 4장 38절에서 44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은 영상 하단 설명 부분에 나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또 읽으시기 바랍니다. 이 구절을 중심으로 삶의 우선순위를 세울 때 삶이 회복됩니다 라는 주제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엘리사가 선지자로 사역할 때에 이스라엘에 흉년이 들었습니다. 열왕기하 8장 1절에 보면 7년 동안 흉년이 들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1년만 흉년이 들어도 굶어 죽는 사람이 속출할 텐데 7년간 흉년이 들었습니다. 너무나 심각한 흉년이었습니다. 근데 구약 성경에는 흉년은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이방신을 섬기는 이스라엘에 대한 심판으로 하나님은 흉년을 주셨습니다. 이 흉년을 통하여 이스라엘 자신들의 모습을, 자신들의 신앙을 하나님께서 돌아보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전 세계가 코로나19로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그런데 참 놀랍기는 전 세계적으로 자연이 살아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동안 우리 인간의 욕망으로 자연이 신음하고 있다가 인간이 절제하니까 자연이 살아나고 있다는 거죠. 이번 코로나는 우리 인간의 끝없는 욕망을 돌아보게 합니다. 이번 코로나는 끝없이 성장하고 끝없이 확장하려고만 하는 우리 인간의 욕망을 돌아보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도 우리는 인생의 흉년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인간관계의 흉년, 건강의 흉년, 재정의 흉년, 마음의 흉년. 물론 이 모든 흉년은 우리 자신의 죄악으로 일어난 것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흉년은 우리를 돌아보게 합니다. 앞으로만 전진하던 우리가 멈춰서서 자신을 돌아보게 합니다. 하나님의 흉년을 통하여 이스라엘이 자신들의 모습을 돌아보기를 원했습니다. 흉년이 없었더라면 그들은 우상숭배의 길로 계속 나아갔을 겁니다. 하나님은 흉년을 통하여 우리의 삶을 재정비하기 원하십니다. 재정리하기 원하십니다. 그러면 우리의 삶을 어떻게 정비하고 회복할 수 있을까요? 오늘 엘리사는 두 가지 기적을 통하여 우리의 삶을 어떻게 회복할 수 있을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기적은 이런 기적이었습니다. 엘리사가 예언자 수련생들을 데리고 사는 곳이 있었습니다. 요즘 말로 하면 신학교라고 할 수 있죠. 이 신학교에 흉년이 닥쳤습니다. 그래서 한 수련생이 들포도 등골을 발견하고 등골을 뜯어서 등골로 국을 끓였습니다. 그런데 수련생들이 그 국을 먹으려다가 독이 들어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결국 국을 먹지 못하고 굶고 있었습니다. 이때 엘리사가 밀가루를 가져오게 합니다. 그리고 밀가루를 솥에 뿌리자 해독이 되어 그 국을 먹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첫 번째 기적이었습니다. 두 번째 기적은 이런 기적이었습니다. 어떤 사람이 맨 먼저 거둔 보리로 만든 보리빵과 자루에 가득 담긴 햇곡식을 엘리사에게 가져옵니다. 이때 엘리사는 100명이나 되는 사람들에게 주어서 먹게 하라고 합니다. 도저히 100명이 먹을 분량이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엘리사는 먹고도 남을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100명에게 내어놓으니 배불리 먹게 되었습니다. 엘리사가 일으킨 흉년에 일으킨 두 번째 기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참 재미있는 것은 이 두 기적을 일으킬 때 햇곡식을 사용한 것입니다. 밀가루도 햇곡식 밀가루였습니다. 햇곡식이란 처음 익은 열매를 말하는 거죠. 처음 익은 열매를 엘리사에게 드릴 때, 처음 익은 열매를 하나님께 드릴 때, 그때부터 회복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햇곡식을 드린다는 것은 삶의 우선순위를 바르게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햇곡식을 드리는 것은 하나님이 첫 번째라는 신앙 고백입니다. 흉년의 때에 우리는 우리의 삶의 순서를 되돌아봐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햇곡식을 하나님께 먼저 드리고 있습니까? 여러분, 주일은 한 주의 첫날이죠. 여러분, 주일을 하나님께 드려야 됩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헌금도 햇곡식이어야 됩니다. 남은 시간, 남은 재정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사실 풍년도 흉년도 다 하나님 손에 달려있지 않습니까? 구약시대 농사는 자연에 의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무리 인간이 노력해도 비가 내리지 않으면 소용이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매번 그것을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우선하지 못했습니다. 우선순위가 잘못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의 삶을 흉년으로 정비하고자 하시는 거죠.
근데 우리 하나님은 우리 삶을 정비할 때에 왜 햇곡식을 바치라 그럴까요? 중간에 거두는 곡식이나 마지막 곡식은 계속 우리가 고민하면서 드리게 됩니다. 처음 익은 곡식이 가장 드리기 쉽습니다. 주일 첫날이 가장 드리기 좋은 시간입니다. 처음이니 별 고민 없이 그냥 드리면 됩니다. 별 고민 없이 드리다 보면 자연히 하나님이 우선순위 첫 번째가 되어가는 거죠. 자연스럽게 인생의 우선순위가 잡힙니다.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게 됩니다. 여러분, 조깅에 성공한 사람과 조깅에 실패한 사람을 연구해 봤습니다. 조깅에 성공한 사람은 운동, 조깅 이렇게 하면 공원, 숲, 운동장 등이 자연스럽게 떠오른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조깅에 실패한 사람은 조깅, 운동 이렇게 하면 다이어트, 건강이 떠오른다고 합니다. 여러분, 다이어트나 건강은 목표죠. 매번 어떤 일을 할 때마다 목표를 고민하고 생각하는 거죠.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건강해야 되는데 하면서 조깅을 하는 사람은 조깅에 실패한다는 것입니다. 늘 고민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성공한 사람은 조깅 그러면 공원과 숲과 운동장이 떠오른다는 것입니다. 이미 조깅이 자기의 습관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환경이 떠오르면서 기분이 좋아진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 드릴 때에 늘 심사숙고합니까? 늘 고민합니까? 늘 생각합니까? 그러면 하나님께 드린 것이 어려워지고 습관이 되지 못합니다. 습관이 되어버린 사람은 하나님께 드린다 할 때 마음속에 기쁨이 일어납니다. 매일 중요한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는데 너무 자연스럽습니다. 우리가 살다가 만나는 일정한 짜투리 시간에 하늘 큐티를 듣는 거 너무나 자연스럽습니다. 한 주 첫날 주일은 공동예배를 드리는 거 너무 습관이 되어서 좋습니다. 늘 중요한 시간, 첫 시간을 드리다 보니까 좋은 습관이 된 거죠. 월급을 타면 헌금부터 떼어놓습니다. 햇곡식을 드리는 거죠. 그래서 헌금 드리는 게 쉬워집니다. 가정교회 결 모임은 자동적으로 처음부터 결정이 됩니다. 이 습관이 계속될 때 힘을 발휘합니다. 하나님은 이 습관을 가지도록 첫 시간, 첫 열매, 햇곡식을 드리라고 합니다. 여러분, 흉년을, 삶의 어려움을 극복하는 길은 하나님으로 우선순위를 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을 우선순위로 삼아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하나님을 우선하는 삶이 가장 쉬운 습관이 되시기를, 그래서 우리 삶이 회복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